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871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871일차고요. 414페이지에 위에서 세 번째 줄 볼게요. 네. 우리 중 많은 사람이 이타적인 성향을 간직하고 있지만 직장에서는 흔히 그것을 표현하길 주저한다. 그러나 협동 작업과 서비스 직종이 증가하고 소셜미디어가 성장함에 따라 기버가 인간관계와 명성을 쌓아 성공을 극대화 및 가속화할 기회의 문이 활짝 열렸다. 지금까지 기버가 놀랍도록 다양한 직업 세계에서 성공 사다리의 꼭대기에 오를 수 있다는 많은 증거를 달았다. 투자 자문가 피터 오데가 고철상 노동자의 자금 관리를 도와주려고 직접 차를 몰고 찾아갔을 때 그것이 생각과 달리 시간 낭비가 아니었음을 기억하는가. 그 고객은 대규모 고철 사업을 하는 부자였고 피터의 회사 수익에 엄청난 기여를 했다. 사실 그 이야기는 거기서 끝난 게 아니다. 피터는 고철 회사 사장이 너무 바빠서 휴가 한번 갈 틈도 내지 못한다는 걸 알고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어 했다. 몇 달 후 자동차 정비소에서 관리자로 일하는 한 여성 고객이 피터에게 자기 일이 싫어졌다는 뜻을 내비쳤다. 피터는 그녀를 고철회사 사장에게 추천했다. 사장에게는 마침 그녀의 능력이 필요했고 그녀는 고철 회사에서 불과 5분 거리에 살고 있었다. 3주 후부터 그녀가 고철 회사에 출근하자 사장은 아내와 함께 몇 년 만에 휴가를 떠났다. 피터가 웃으며 말했다. 두 고객 모두 행복해했고 내가 그들의 투자 자금뿐 아니라 삶 전체를 생각한다는 점을 고마워했습니다. 내가 남들을 더 많이 도와줄수록 나는 더 큰 성공을 거두었지요. 그러나 성공을 평가하는 내 기준은 내가 주변 사람들을 위해 무엇을 했는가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포상이지요. 내가 기준은 내가 주변 사람들을 위해 무엇을 했는가. 그래서 그냥 내 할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상대방의 삶 전체를 생각한다는 점, 그 사람의 삶의 전체를 생각한다면은 엄청나게 도움이 더 엄청난 도움을 주면 그거에 대한 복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내가, 아, 이거 그냥 뭐 주식을, 뭐를 내가 그냥 뭐 이 하나 제품을 얼굴 피부가 좋아지고 건강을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전반적인 것들을 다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거. 근데 우리는 도와줄 수 있는 게 제일 큰 부분들이 정신적인 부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정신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신적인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는 또 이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삶을 전반적으로 다시 디자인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삶의 믿음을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같이 안내를 하는 거죠. 같이 안내를 합니다. 네. 그래서 그냥 웰스파 전달하러 갔다가 막 속초까지 막 그냥 딸까지 막 서울로 막 오는데 <laughs> 요번에 아 웃겨가지고 그 아름이 어머니가 제가 볼 땐 그렇거든요. 믿음이 바뀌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하나님을 집착했는데 교회도 8주 안 나간다고 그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한 번 다녀오시고 하나님에 대한 집착이 그렇게 심하셨는데 선생님 강의 듣고 그래서 그 정도로 굉장히 그 수업을 저번 주 토요일 날 수업을 들으시고 본인의 전반적인 삶이 바뀌어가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좀 약간은 뭐 혼란스러운 정신이 없는 안 믿고 믿고를 떠나서 이렇게 막 혼란스러운 막 이런 상태신 거예요. 그래서 접촉사고도 잠깐 일어나시고 그랬는데 제품도 바꿔줘야 되지, 안 먹던 오일도 먹어야 되지, 통곡물 해가지고 또 애 먹여야 되고 말랑말랑하게 그 뭐예요? 한천 놓고 하는 거 뭐라 그랬더라? 말랑말랑하게 하는 거. 고기랑 오리고기하고 해서 말이 안 나와. 이 푸딩, <laughs> 푸딩, 푸딩으로 음식도 만들어가지고 먹어야 돼. 뭐가 막 정신이 없으니까 나가셨다가 접촉사고가 일어나셨다가 전화를 드리니까 정신이 혼미해갖고 서울까지 또 운전해서 왔다가 짐 다 싸야 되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갑자기 이제 도와주시는 분이 계신데도 그냥 갑자기 도와주시는 분이 있다고 꼭 우리는 안 잊어버리나요? 우리는 신의 사랑으로 있다 하지만 신의 사랑을 얼마나 기억을 하고 있어요? 기억을 안 하고 있잖아요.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거구나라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모르고 잊고 사는 경우도 우리도 많잖아요. 엄마의 사랑도 잊고 있고. 그러하듯이 옆에서 도와주려고 하다가 도와주려고 하는데도 그것도 그냥 잘 당신이 혼미스러운 거죠, 정신. 그러니까 이제 못 가겠다. 못 갈 것 같다. 운전하는 게 너무 힘들다. 이러시는 거예요. 소띠시거든요.
<laughs> 65세예요. 그쵸? 그러니까. 근데 조금 더 안착을 좀 시켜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안착을. 그리고 서울에 집도 있는데 거기 세 살고 있는 사람을 내보내려면 그 돈을 쓰지 않았으면 바로 내보내면 되는데 그 돈을 받아서 내가 썼다면 그걸 또 채워 넣어야 그 집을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를 한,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경진님 오래간만에 들어오셨네요. 그래서 그 이제 그 들어갈 수 있는 걸 한 2년 정도를 잡으시더라고요. 2년 정도 해서 서울로 오시려고 하더라고요. 고향이 광주라서 광주도 친구들이 있어서 친구들이 아무 도움을 줄 수가 없다는 거죠. 삶의 전반적인 게 친구가 도움을 줄 수 있나요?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외롭고 허전하고 뭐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로 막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랬는데 어쨌든 서울로 이사 오시려고 마음을 먹고 계신 거예요. 한번 수업을 듣고. 근데 이제 어쨌든 전반적인 거를 저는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서울까지 초대했는데 그래서 제가 또 그래서 모두 운전하는 게 힘들어서 못 오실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제가 속초에 가겠습니다. 가서 운전을 제가 해갖고 오겠습니다. 이랬어요. <laughs> 그래갖고 좀 몇 번만 안착만 시켜놓으면 될 것 같아요. 안착만 좀 하고 좀 익숙해지고 나면은. 그러니까 그 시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요때 안착이 되려고 마음을 이쪽으로 오는 것도 익숙해지고 왔다 갔다 하면은 몰라요. 그냥 막 그게. 그래서 또 이제 내일은 속초 갔다가 제가 운전을 하고 서울로 모셔다가 금요일 날 두고 <laughs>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 또 아침에 또 오셔야 되겠죠. 아, 그래서 아침에 오시는 거는 뭐 상희 씨가 있으니까 같이 해서 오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조절을 해야 되는데 약간은 이제 뭐 그 정도는 아직 이제 두 번째 교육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한테 그렇잖아요. 뭐 돈으로 계산한다면 뭐 100만 원어치를 사신다 해도 거기에 대한 저한테 들어오는 프로테이지가, 그쵸? 100만 원에 얼마 들어오지? GV로 들어오나? 그러면 10% 들어오나? 그죠? 근데 왔다 갔다 해 차비, 한 번 왔다 갔다 하는데 차비가 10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 돈을 생각한다면 뭘 하는 게 아니라 돈을 생각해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분들의 전반적인 삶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전체를 생각한다는 거. 네, 그런 부분들까지도 생각을 한다면 진짜 진짜 중국 가시는 분이 계세요. 11월 때. 아우, 정말 뜯어말리고 싶던데. 야, 이게 진짜 결정을 다 해버린 거라 정말 못 가게 뜯어말리고 싶은 마음이 그냥 얼마나 드는지, 야, 결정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가지 말라고 말리고 싶은 거 있죠. 그만큼 가지 않게 제가 어제 그저께도 여러 가지로 이제 제가 몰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반성도 되는 거예요. 그만큼 가려고 생각하고 있을 때, 결정하기 전에 비전을 더 전달을 했어야 되는데, 비전을 더 전달했어야 되는데, 근데 뭐 어쨌든 뭐 중간에서도 그렇거나 뭔가가 비전을 더 봤더라면 더 가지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좀 더 내가 더 확신이 있는 비전을 전달하고 싶은 거 있죠. 제가 정말 그냥 나도 모르게 미쳐버려서 몰입이 되는 상태. 그게 되고 싶은 거죠. 제가 그렇게 돼버리면은 그냥 그게 내가 완전히 몰입이 돼서, 그러니까 완전 미친 거죠. 미쳐서 몰입이 된 상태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찾은 게 선생님의 사업 강의예요. 일반적인, 저는 좀 그래요. 아직은 지식적인 거는 듣는데, 다른 강의로는 지식적인 건 듣는데, 저의 의식에 울림이 있는 거는 저보다 의식이 훨씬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laughs> 예전에는 김범준 사장의 강의였었어요. 완전 그거 듣고 완전 그냥 돌았죠. 막 얘기하면 돌아버린 거예요. <laughs> 제가 완전히 돌아버린 거예요. 내가 돌지 않았다. 몰입이 되지 않다. 비전에 대한 걸 내가 거품을 불고 얘기하지 않았다. 아직 비전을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예요. 그 중간중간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여기 아마 이 베라에 대한 비전을 알고 진짜 가슴 뛰고 막 얼굴이 벌게지고 할 정도로 가슴 뛸 만한 사람이 여기 하나도 없다. 그렇게 될 때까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강의를 또 들으니까 그래서 그렇게까지 완전 가슴 뛸 정도로 그게 되지 않으면 더 듣고 더 듣고 더 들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거는 다른 어떤 구절과 이런 거로 동기부여 되는 게 아니라 그 선생님이 그 전에 베라에 대한 강의를 그래도 참 그거를 저는 제가 일일이 다 듣고 어느 정도 요 정도까지는 들어도 되게 요 정도까지만 들어도 완벽하게 소화만 해내도 될 거야 라고 했었던 것들을 잘라서 민규 사장님한테 드렸더니 그걸 또 이렇게 올려놔 주셨단 말이에요. 잘라가지고. 너무 감사하죠.
제가 해서 또 민균 사님 작업을 했는데 그게 제가 또 그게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 어제부터 해가지고 그 셀럽 아카데미에 들어가서 그 온라인 플랫폼이라 그랬나? SNS 마케팅, 온라인 마케팅이라고 써있네요. 이게 단락이. 온라인 마케팅에 들어가서 맨 밑에 있는 것부터 해서 23년도에 5월 24일이 제일 밑에, 처음에 올린 거 맞나 모르겠어요. 제가 본 거로는. 그렇게 어쨌든 뭐 중간이든 어쨌든 그냥 그거를 지금 계속 반복해서 하루 종일 듣는 거예요. 근데 완전히 더 듣다 보면 어느 순간에 확 몰입이 되는 순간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같이 들어야 돼요. 저 혼자 들어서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셀럽 아카데미 들어가서 온라인 마케팅 있죠. 잘라서 잘라서 선생님 강의가 좀 길잖아요. 막 2시간 반 막 이러고 이제 들어가서 이제 그 재방송 들을 때는. 근데 이제 그게 사업적으로 잘라놓은 것들이 또 꽤 여러 개 되거든요. 그게 많아요. 10개, 20개 아니라 꽤 돼요. 그걸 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 민균 사장님이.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이제 4개, 2번, 3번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면서 막 2번, 3번 듣고 하는데, 이렇게 들어서는 안 되고 완전히 제가 몰입이 된 상태에서는 진짜 로켓 장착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걸 들어야 돼요. 이 사업을 왜 해야 되는 거지? 왜 어떤 비전이 있길래 이 사업을 내가 하려고 하지? 비전이 완전히 가슴에 울릴 때까지 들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완전히 몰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될 때까지. 그런 상태가 돼야 돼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주변에. 내가 완전 몰입이 되잖아요. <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 너무 감사했던 게 뭐냐면 상희 씨 덕분에 속초 갔다가 속초에서 그 서울까지 모셔다 놓는 그 과정을 상인 씨 6번을 갔지만 그 엄마를 봤을 때, 이 아름이를 봤을 때 5번을 봐서 보고 서울에다가 오시도록 했단 말이에요. 그때 오로지 그 목표 하나. 선생님을 만나면 이 친구는 지금 상태보다 훨씬 좋아질 거라는 확신. 지금은 뭐 전신 마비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대소변도 그렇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이 상태보다는 훨씬 나아질 거라는 거예요. 그렇죠? 똑바로 정상적으로 이제 뇌가 한번 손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상태보다 훨씬 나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몰입이 돼가지고 그냥 무조건 딴 거 필요 없는 거야. 이 엄마가 운전을 잘하든지 말든지 뭐 그냥 초대하는 데 집중을 한 거죠. 내가 몰입이 된다면 완전 몰입되는 거. 그거를 제가 요번에 또 경험을 한 거예요.
몰입되는 걸, 몰입해서 초대하는 걸 또 경험을 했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오래간만에 <laughs> 몰입되는 상태를 경험한 거예요, 제가. 오래간만에. 그 아름이를 통해서. 그래서, 아, 이거구나. 몰입하는 게 이거구나. 라는 걸 안 거죠, 제가. 몰입한 게 이거구나. 완전 미쳐버려야 돼요. 주변 상황이 안 보여야 돼요. 그 정도로 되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를 어제 제가 책을 읽으면서 또 아는 거예요. 그게 내가 몰입이 될 수 있는 그 비전을 내가 아느냐 이거죠. 반복해서 듣는 거. 내가 완전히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내가 내 삶의 전체를 생각을 한다면 이 비전 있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내 삶을 내가 바꾸면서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어떤 파장을 일으킬 것인지. 또 어제 강의 듣는데 그러시더라고요. 한국에서의 이 비전을 제대로 알고 한국에서 완전 몰입 진짜 집중해서 여기서 성과를 어느 정도 내는 거는 니꼬르 한국에서의 이 성과는 글로벌 전체의 성과랑 똑같다. 맞는 거예요. 이걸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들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같이 함께 몰입되는 사람들이 막 나오면 파장이 있어요. 파장이. 파장이. 파급력이 막 있거든요. 엄청나거든요. 그거는. 그 파워는. 그래서 같이 한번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몇 년 전에, 3년 전이었나요? 최 무슨 향님이 있었어요. 최 무슨 향님. 최 무슨 향님이 계셨는데, 형제 라인이죠. 형제 라인인데, 그분이 콜드를 되게 잘하셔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쳐 준 적이 있었어요. 그러다 좀 듣다가 안 들으시고 떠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착할 사람이라든지 다시 올 사람은 다시 오겠죠. 근데 그분이 제가 저 사람은 어떻게 콜드를 잘하지라는 거를 연구를 했거든요. 이렇게. 어떻게 해서 콜드를 잘하지, 저 사람은? 그때도 그 비결이 거기 있어요. 그, 최 선생님의 콜드 강의를 완전히 몰입해서 들은 거예요. 자기가 완전히 몰입이 된 상태에서 뛰쳐나가서 경험을 한 거예요. 자기 경험을. 그래서 제가 그때 그거를 보고, 아, 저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베라 사업으로 완전히 몰입이 된 상태로 만들어 버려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함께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두 고객 모두 행복해했고 내가 그들의 투자 자금뿐 아니라 삶 전체를 생각한다는 점을 고마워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 삶 전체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사업을 바라보는 관점이나 이런 것들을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얘기를 연락이 오신 분이 있어요. 목포의 은혜선님. 들어보라 그랬더니 알겠다, 듣겠다. 들으시면서 근데 갑자기 듣는데 왜 가슴이 <laughs> 떨리냐고 이랬어요. 나도 떨린다. <laughs> 나도 떨린다. 나짱이만 떨리는데 나도 떨린다고 막 이랬거든요. 뭔가 준비가 된 사람들은 떨리는데 준비가 어떻게 하느냐 준비냐. 내가 마음이 떨릴 준비를 하고 있으면 돼요. 내가 몰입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으면 그게 준비죠. 뭐. 그러고 들으면 돼요. 같이 함께 다 모두 다 같이 이렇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또 볼게요. 기버의 머릿속에서는 성공 자체가 다른 정의로 자리 잡는다. 기버의 머릿속에는 성공이 다르게 정의가 된다는 거죠. 테이커는 성공을 남들보다 더 나은 결과를 얻는 것이라고 본다. 테이커는 성공을 남들보다, 김미라님 들어오셨나? 늦게 들어오셨네. 늦잠 주무셨나? 네. 그래서 테이커는 성공을 남들보다 더 나은 결과를 얻는 것이라고 보는데 매처는 성공을 개인적 성취와 타인의 성취와의 균형으로 판단한다. 매처, 주고받고 하는 사람, 개인적인 성취와 타인의 성취와의 균형으로 판단하는 것이 매처다. 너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이 돼야 되잖아요. 옛날 과거에 나는 힘들었어에 몰입이 돼 있으신 분들은 현재의 비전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과거에 있거든요. 과거에 있어요. 저도 그래요. 저도 과거에 있어서 그래 지금 내가 어떻게 상상할까가 되지 않을까? 아 그래 지금이라지 하고 교육을 들으면 다시 지금이라는 생각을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과거에 내가 그랬는데 과거에 계속 사는 거예요. 과거에. 과거에 어떻게 할 것인지, 과거에 내가 그렇게 거절당하고 과거에 힘들게 사업을 해서 지금도 힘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은 지금인데. 지금은 지금인데, 지금은 지금인데 과거에 묻혀있는 그 두려움을 가지고 지금도 현재 살고 있는 거예요. 신념을 더 해결을 해야 그게 현재를 살아가는데 아주 도움이 되는 게 신념 정리하는 거예요. 현재를 살아갈 수 있는 거는. 조금 발표해서 괜찮은 게 아니라 두려움은 아직 두려움이 싹 해결된 분 여기 한 명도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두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진짜 엄청난 비전을 비전으로 보지 않는 거죠. 아직 못 보고 있는 거예요. 두려움으로 완전 가려져 있어가지고. 두려워하는데 내가 두려워하는지 모르고 있다는 거죠. 아유, 그때 그래서 그래. 그때 그래서 그래. 그것 때문에 그래. 지금 현재 그렇잖아. 그것 때문에 그래. 과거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비전을 보고 보지 못하고 내 일에 집중하는 거야. 지금 삶에, 과거의 삶에. 조금 윤택해졌을 수는 있었지만 과거의 그 에너지는 그대로 가져가고 다음 생에도 연결돼서 가져가기 때문에 두려움에 대해서는 요번 생에 완전히 깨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마음을 벗어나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어쨌든 매처는 주고받고가 돼야 되니까 나도 좋고 너도 좋고가 돼야 되는 거. 기버는 내가 좋든 어쨌든 상관없이 상대방이 진짜 좋아졌으면 하는 거에 몰입이 되어 있는 거. 그쵸? 테이커는 어떻게 하면 받아내지? 어떻게 하면 내가 좋을까? 저 사람을 통해서 내가 좋을까? 이것이 돼야 돼. 이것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는 또 나와요. 하지만 기버는 성공을 피터처럼 정의한다. 기버는 그들은 성공을 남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개인적인 성취로 특정짓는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개인적인 성취로 특정짓는다. 이러한 정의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려면 조직의 고용 평가, 포상, 승진 제도를 완전히 뜯어고칠 필요가 있다. 각 개인의 생산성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생산성이 타인에게 미치는 파급 효과까지 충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얘기다. 어떻게 해요? 생산성이 타인에게 미치는 파급 효과까지 충분히 주의를 기울인다. 개인의 생산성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다. 개인, 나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집중되는 거는 완전한 기본은요. 저 사람들이 잘 됐을 때 그것을 보고 내가 얻는 거는 기쁨, 행복감, 기쁨과 행복감이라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되는 건 베라 플랫폼을 젊은 사람들이 막막한 어떤 돈을 버는데 현실에서의 막막한 것을 그것을 내가 이 비전을 나만 알고 그냥 전달, 아직 두려움 때문에 전달을 못하고 내가 가슴속에 묻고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신념 때문에 이 사람 좋아, 이 사람은 나빠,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인정받고 앞장을 서면 안 돼라는 어떤 그런 부분 때문에 끌어내리고 있었던 부분들. 저 사람들에게 그 두려움을 뛰어넘어서 제대로 그 비전을 계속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그들이 삶이 바뀌었을 때 어떤 굉장한 그 기쁨, 내면에서의 기쁨과 행복으로 완전히 그들이 잘 됐을 때 나도 잘 되지만 나의 어디에다 집중을 하느냐가 다르다라는 거죠. 요 정도 팔면 나한테 요 정도 들어와. 이거로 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완전히 바뀔 때의 나의 기쁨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생산성이 타인에게 미치는 파급 효과까지도 파급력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네. 네, 우리가 성공에 대한 정의에 개인적인 성취와 함께 타인에 대한 기여를 포함시킨다면 사람들은 자신의 직업적인 호혜 원칙이 베품 쪽으로 기울도록 노력할 것이다. 어떻게 해요? 사람들의 자신의 직업적인 호혜 원칙이 베품 쪽으로 기울도록 노력을 할 것이다. 만약 타인을 이롭게 해야 성공을 거둘 수 있다면, 이롭게 해야 성공을 거둔다면 테이커와 매처도 자신과 전체의 이익을 모두 높이는 성공한 기버의 행동 양식을 따르려 더 많이 노력할 가능성이 크다. 개인과 전체의 성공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는 이 책에 실린 모든 기버의 성공 이야기에 담겨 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밀어 떨어뜨리지 않고 파이를 키우는 동시에 모두에게 이로운 방법을 찾아내 정상에 올랐다. 이기적인 집단에서는 성공이란 제로섬 게임이지만 기버가 모이면 전체가 부분의 합계보다 더 커진다. 성공이란 제로섬 게임이래요. 성공이. 그런데 기버가 모이면 이 모든 사람들의 삶이 바뀔 수 있다면, 이 베라 플랫폼을 통해서 내가 6만 원 이상 10만 원 정도를 씀으로 해서 같이 소문낼 수 있는 사람만 있다면, 그렇죠. 근데 그게 나중에 또 맞춤형으로 바뀐다면, 개인 맞춤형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나오고 있다는, 그렇게 해서 쓸 수 있는 이런 큰 비전이 있는 것을 계속 알린다면은 엄청난 거죠. 누구도 소유할 수 없는 거를 내가 소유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그렇죠. 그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비전을 알고 삶이 바뀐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조직이 이런 조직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려면 내가 되어야 돼요. 너는 왜 그래? 너는 밖이 아니라 내 스스로의 나가 이렇게 기버가 모이면 전체가 부분의 합계보다 훨씬 더 커진다. 훨씬 더. 그런 팀이 이 팀이에요. 위드 그룹이에요. With 그룹. With 함께한다. 의식 성장하기 위해서 모인 그룹이다. 그게 위드 가족이고 위드 식구예요. 함께. 첫 번째 십계명이 우리는 긍정적으로 의식 성장을 한다. 긍정적으로. 그렇지 않으면 파급력이 약하죠. 네, 파급력이 약하다라는 거를. 그래서 그게 파급력이 강해지도록 바꾸는 거예요. 내 정신세계를. 그래서 그런 조직이 만들어질 거라고 보거든요. 오, 잘 알아들으시네요. 곰돌이님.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는 이러한 지식으로 무장하고, 제가 이러한 지식으로 무장하고, 그쵸? 제가 먼저 무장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몰입을 네, 조금 하면서 행동하면서 몰입을 더 할 수 있는 교육을 더 집중해서 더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고요. 1872일차는 내일 하겠습니다. 네. 어, 벌써 오늘 며칠이에요. 오늘 목요일이죠. 내일 금요일, 토요일 날 호킨스 박사님 영상, 예, 보는 날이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 날은 대전에서 모임이 있어요. 개인적인 것보다 팀을 위한 것, 개인적인 것보다 몰랐어도 팀을 위한 것을 내가 의식을 전환시킬 수 있다면 조직이 엄청 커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좀 걸릴 것이고, 차이가 있다는 거죠. 네, 많은 분들하고 미팅을 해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시간이 걸려도 잘 된다는 거. <laughs> 그렇죠? 시간이 걸려도 잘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있고요. 두려워서 못 보는 거죠. 두려워서, 아, 그렇구나. 두려워서 내가 손을 놓고 손을 놓지 않았나. 두려움에. 두려움은 내가 이 생 한 생 끝에 가기 전까지 이 생에서도 가서도 끝까지 해결해야 될 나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나의 신념, 해결해야 될 의식이다. 문제가 아니라 의식이다. 이 부정적인 이 의식에서 긍정적으로 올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네, 내일 또 6시에 뵙겠습니다. 11월 11일 다음 주에 또 입금하는 날. 오, 우리 최상기님 50만 원 입금했습니다. 와우. 아이고, 네. <laughs> 성공할 그런 인자를, 그쵸? 자질을 갖추신 거예요. 그쵸? 예, 입금하셨어요. 요번 주부터 들으신대요. 호킨스 박사의 영상까지 다 듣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끝나고 명상 있어요? 다들 명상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다음 주는 대구에 있고요. 네, 인사하고 마칠게요. 네, 시작. 나는